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캠핑장에서 <laughs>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는 오렌지 멀로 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날 합식을 해줬던 아가예요. 대략, 어, 햇수로는 삼 년이고 대략 이 년 반 정도가 됐습니다. 이 년 반 정도가 됐고요. 어, 이 아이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원래 제 기억에는 열두 개, 여기에도 하나가 있었는데 여기 하나가 물렀나 봐요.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어, 너무 예쁘죠? 완전 핑크 멀로입니다. 핑크 멀로인데 이 아이 분갈이, 하, 지금 이렇게 보니까 하엽도 너무 많고 분갈이 해준 지 너무 오래돼서 애기 얼굴이 자꾸 작아져서 오늘 분갈이를 새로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일단은 다 뽑을 거예요. 일단은 다 뽑을 겁니다. 자, 뽑아서 이 화분에다가 그대로 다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아이들을 뽑아 보겠습니다. 색감 너무 예뻐. 와, 뿌리 꽉 찼어요. 와, 대박. 뿌리가 꽉 찼고요. 이 아이들은, 음, 붕, 어, 뿌리, 어우, 가루깍지가 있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가루깍지가 있어요. <laughs> 하엽이 이렇게 많아. 하엽이, 하엽이 보이나요? 몇 단이야, 몇 단이야. 가루깍지가 있네. 가루깍지가 생겼어요. 일단은 얘네들을 흙을 다 털고, 뿌리도 꽉 찼습니다. 뿌리도 꽉 차고 이래가지고, 음, 뿌리 이러니까 얼굴이 자꾸 작아지지. 가루깍지도 생기고 이래서 일단은 이렇게 자르고, 아이도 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데 하엽이 이렇게 될 동안 안 떼줬어. 그러니까 깍지도 생기고 그러지. 통풍도 안 되고. 음, 세상에. 가루깍지가 뽀얗게 이렇게 뽀얗게 생겼어요. 얘네들은 일단 흙 다 털고요. 흙 다 털고, 제가 흙 다 털고 그 물에 깨끗이 씻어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정말 가루깍지가 다 있었구나. 이렇게 몸살을 앓고 있었구나. 세상에. 와, 흙 속까지 이렇게 뿌리, 뿌리 장난 아니죠? 와, 이 방울토가 뿌리 잘 내려요. 요렇게 완전 화분이 꽉 차도록 뿌리가 있었는데 이 가루깍지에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가루깍지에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물은 삼 일 전에 줬어요. 물은 삼 일 전에 줘서 이게 지금 다 젖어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너무 예쁜 오렌지 멀로. 이 아이는 제 기억에 스피드 다육에서 왔었어요. 스피드 다육에서 왔었던 오렌지 멀로예요. 저의, 저의 멀로가 그 지난번에 셌을 때 엄청나게 많았죠? 더 많아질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사실은 하엽만 떼줄까 하다가 날짜를 봤더니만 분갈이 해준 지 너무 오래됐는데 요 영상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추석 연휴라서 제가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하엽을 떼주지 말고 분갈이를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하엽만 떼주려고 데리고 나왔는데 분갈이 해준 지 너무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에 자꾸 손을 대나 싶어갖고 봤더니 가루깍지가 버글버글했습니다. 참, 얘 봐요. 가루깍지 너무 많죠. 어우, 세상에. 하엽을 <laughs> 이렇게나 안 떼줬어. 하엽을 이렇게나 안 떼줬더니 가루깍지가 버글버글했죠. 가루깍지 있다고 놀라지 마세요. 가루깍지 있으면 제가 늘 얘기하죠. 물에 털고 물에 깨끗이 씻어서 분갈이 해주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다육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그냥 가루깍지는 같이 가야 되는 숙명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같이 가야 돼. 다육생활 하면서, 어, 가루깍지 없이 키우기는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자, 또 제가 물에 깨끗이 씻을 거라서, 네. 어, 얘 뿌리가 막 녹았어, 녹았어. 어이, 얘 뭐야? 얘는 똑 잘라졌어요. 오, 얘 목대가 안 좋았어요. 이렇게 되면 얘는 죽을 확률이 높거든요. 지금 얘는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면 괜찮긴 한데 너무 이렇게 너무 찔끔해. 얘 빼고. 어, 하엽. 뿌리 가루깍지가 전부 다 있었습니다. 이럴 수가.
흙 버리고 흙 버리고 이 아이들은 어, 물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시월 십날입니다. 제가 요 멀로, 오렌지 멀로 시월 칠일 화요일날 다 뽑아 놓고 뿌리에 가루짝, 가루깍지가 있어서 제가 물로 깨끗이 씻고 삼 일 동안 말린 다음에 좀 전에 여기에다가 한방에 K 살균 살충을 한 번씩 다 뿌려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이들 원래 있던 요 화분에다가 다시 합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합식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깔망을 좀 깔고요. 깔망 깔고 요 화분이 어, 생각보다 조금 어, 깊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배수층은 어, 가볍고 물마름 통기성 좋은 숯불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숯불, 어, 여기 화산석도 들어가 있네요. 제가 화산석은 어, 어디에서 꺼내 갖고 재활용한다고 여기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화산석도 배수 좀 해주고 위에다가 어, 사랑이를 넣고 꽂아 주겠습니다. 사랑이를 넣고 꽂아서 합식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사랑이는 지금 스피드 다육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에, 아, 한 봉지가 오 킬로그램인데요. 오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이고, 어, 한 봉지는 다육이랑 합배송을 하-, 해드리고요. 만약에 한 봉지만 구매하시면 택배비가 있지만 하, 다육이랑 같이 구매하면 오 키, 어, 오만 원 넘으면 무료 배송하고 이-, 있으니까 아, 다육이랑 한 포는 합배송 해주시면 되고, 어, 오 킬로그램짜리 네 봉투, 그럼 이십 킬로그램죠. 이십 킬로그램면 사만 팔천 원인데, 어, 무료 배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랑이를 넣어주고, 사랑이를 조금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위에, 어, 마사, 마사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마사를 먼저 넣어주고, 아, 원래 여기에 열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가, 어, 하나가, 어, 뽑혀서 없었고요. 뽑혀서 하나는 없었고, 어, 또 하는 중에 하나가 안 좋았습니다. 여기다도 화산석을 하나 넣어주고 해볼게요. 좀 예쁘게 <laughs> 화산석을 넣어주면 좀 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라서 화산석을 좀 넣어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 심기로 합식할 때는 소림마사가 있으면 좋은데, 소림마사가 찾으면 어디에 있을 텐데 저는 주로 중립마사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냥 옆에 있는 중립마사로 일단은 이렇게 꽂아 심을 거라서 나중에 엉덩이 밑에 마사를 넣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미리 복토를 대충 해주고 나중에 추가로 복토를 좀 해줘도 된답니다.
오늘은 시월 십날이에요. 요 영상이 언제, 언제 나갈지는 아직 계획이 없는데 시월 십날 금요일이에요. 제가 금요일도 휴가를 받아서 오늘까지 이렇게 키핑장에서 어, 느지막이 나와갖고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모자랄까봐 요거 쌍두를 하나 더 제가 갖고 있는 쌍두를 하나 뽑았거든요. 일단은 요 쌍두를 여기에다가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어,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앉았더니 자리가 좁은 것 같아서 카메라 조정 좀 해볼게요. 쌍두를 먼저 하나 꼽고 그 다음에 저 아가들을 뽑아 보겠습니다. 요 쌍두는, 어, 요 쌍두는 스피드 다육에서 얼마였지? 사천 원? 사천 원이었나? 사천 원에 왔던 멀로예요. 올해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멀로예요. 너무 예뻐요. 진짜 오렌지 멀로, 핑크 멀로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얘 물에 닦아갖고 제가 여기 가루깍지가 있어서 물에 씻었더니 지금 백분이 지워져갖고 더 예쁘죠. 어떡할 거야? 너무 예쁘죠. 세상에. 너무 예쁜 멀로입니다. 지금 일단은 이게 또 모자랄 수 있, 있는데 일단은 하나씩 올려볼까요? 어, 얘네를 꽂아줄 위치에다가 하나씩 올려놔 볼게요. 하나씩 올려놔 보고 모자르면 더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놓고 어, 가운데다 큰 거를 놓고 옆에다가 조그만, 조그만 걸 하나씩 놓으면 되겠다. 됐어요. 일단 대충 자리를 잡았으니까 좀 큰 거를 여기 화산석 옆에다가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주고, 오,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 두 개 더 있는데 얘네를 조금 촘촘히 꽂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어, 자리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바꿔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오, 잘 안 보이나요? 이제 하나씩 이거 그냥 핀셋으로 꽂아 심으면 됩니다. 어, 뿌리를 거의 다 잘라, 잘랐기 때문에 꽂아 심으면 돼서 제가 복토까지 했죠. 이렇게 끝에 이렇게 핀셋으로 잡고 끝까지 그냥 쑥 넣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거 넣어놓은 건가? 어, 이거 심어놨었던 거구나. 자, 너무 쉽죠? 너무 쉽게 하나씩 하나씩 음, 가루깍지 있어도 놀라지 마세요. 그냥 물에 깨끗이 씻어서 말렸다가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다육생활을, 어, 좀 한 이, 삼 년만 하면 가루깍지는 왠지 같이 가는 숙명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얘는 쪼꼬미 쌍두 옆에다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하나 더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놓고. 여기가 조금 휑한데? 음, 얘를 좀 더 이동을 시키고 하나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휑해서 안 되겠어요. 얘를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옆에다가 하나 넣어주고, 옆에 하나가 비네요. 한 멀로를 하나 더 데려다가 여기다가 해주겠습니다. 잠시만요. 하나 더 데려왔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멀로 쌍두. 이 아이 흙 털고 올게요. 요렇게 흙을 털어왔습니다. 흙을, 흙을 털어왔는데 요, 요 아이랑 똑같은 아이거든요. 똑같은 포트에 똑같은 가격으로 똑같은 날 온 아이라서 얘를 이쪽으로 옮기고 얘를 여기다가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뽑고 <laughs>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옆에다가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여기로 가라. 자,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핀셋 때문에 쏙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흙을 좀 더 넣어주, 엉덩이 밑에 조금 더 흙을 보충해주고, 마사도 좀 더 보충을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요. 음, 니네가 좀 더 촘촘히 이쪽으로 오면 좋겠다. 얘가 사이즈가 크네. 여기가 사이즈가 작거든요. 얘를 위치를 <laughs> 바꿔주겠습니다. 이쪽이 공간이 좁아갖고 이쪽에다가, 아이고, 핀셋 끝을 잡고 끝까지 쑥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얘가 사이즈가 좀 작거든요. 그래서 얘를 여기 공간이 조금 좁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얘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끝입니다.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원래 맨 처음에는 여기 포트에 열두 개를 심었었어요. 요 자리에 하나가 더 들어갔겠죠? 어, 멀로만 같이 있는 것보다 화산석을 하나 넣어주는 게 예뻐갖고 제가 화산석을 넣어줬습니다. 이쁘나요? <laughs> 여기서 예쁘게 다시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뭐야, 여기 하엽도 들뗐네.
자, 너무 예쁜, 와, 세상에 예쁘죠. 얘가 여기에 물을 뽑, 물 주면 너무 예뻐요. 물을 주면 그러니까 이렇게 시커매지잖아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렇게 이런 맛으로 키우는 멀로. 와, 흙갈이 새로 해주고 아가들 꽃단장 새로 시켜줬습니다. 허, 세상에 백분이 지워지니까 완전 핑크, 핑크 오렌지? 아니야, 레드, 레드, 레드 멀로 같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커가는 모습, 어, keeping장 소식 전할 때 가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럴 수가, 테이블 정리하다 보니까 요 아이가 바닥에 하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몰랐어요. 이 아이는 오늘 단독으로 분갈이를 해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어여쁜 집에다가 단독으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